자, 이번 시간에는 모의고사 구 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이제 그 기본 작업 일은 여러분들 입력을 잘 하시면 된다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자, 에이 오부터 에이 육까지 먼저. 자, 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 칠, 에이 구까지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에이 십, 에이 십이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에이 십삼, 비 십삼 여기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 문제. 자, 씨 오부터 에이치 십삼까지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어, 천단위 구분기호 뒤에 개를 표시하고 이렇게 표시를 하라 했네요. 영은 영 개를 표시하라 했네요. 그러면 셀 서식에 맛 표시 형식에 예, 기존 건 다 지워버리고요. 자, 천단위 구분기호고 뒤에 영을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샵, 콤마, 샵, 샵, 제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리고 개가, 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겹따옴표 하고요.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자, 에이 삼, 에이치 십삼이니까 예, 모든 테두리 굵게, 굵은 상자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 오부터 비 십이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제품명으로 지금 여기 이름 상자에다가 예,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치 칠에다가 에이치 칠 여기네요. 여기다가 메모, 메모면 검토에 새 메모에서 최고 인기 품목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항상 표시되도록 설정하는 건 여기 선택이 되어 있고요. 자, 자동 크기니까 메모 서식에서 예, 자동 크기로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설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기본 작업 삼, 삼은 네, 조건부 서식이네요. 조건부 서식 에이 사부터 지 십오까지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라 라고 돼 있네요. 자, 요거는 홈에 가면 있겠죠. 새 규칙에서 자, 수식을 사용해서 요 선택을 하고요. 자, 는 자, 조건은 뭐냐면 직위가 주임이면서 총급여가 사백만 원 미만. 그러니까 이제 and 함수를 써야 되겠죠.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니까.
자, and 함수를 쓰고요. 자, 주임부터 구해야 되니까 주임은 지금 어, 직위니까 여기 씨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당연히 사실 말씀을 드리지만은 절대 주소를 앞에만 붙이라는 거. 자, 그리고 얘가 뭐가 돼야 돼요? 주임이 돼야죠. 이렇게. 자, 그리고 하나 더 해야 되죠? 자, 하나 더. 자, 이번에는 어, 기본급이니까 여기 디사가 되겠네요. 어, 잠깐만요. 총급여죠. 총급여. 총급여니까 지사가 되겠네요. 지사가. 지사가 역시 절대 주소를 앞에다만 붙이고요. 사백만 원 미만이니까 작다. 사공공공공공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닫고요. 자, 서식은 잠깐만요. 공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 서식은 네, 우리가 이제 뭐로 하라 했죠? 네, 글꼴색 파랑. 네, 그러면 글꼴색 파랑으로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네요. 뭐 그리고 딴 거는 없죠? 네, 확인해주면 이렇게 값이 어, 두 가지밖에 안 나오네요. 이렇게. 자, 계산 작업. 자, 계산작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는 동부 지점의 합계를 구하는 건데요. 네, 그래서 이제 지점이 동부인 매출액의 합계를 여기서 이제 구해라 라고 하는 네, 그런 문제네요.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리고 어, 백의 자리에서 올림, 올림하니까 round up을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맨 앞에다가 round up 함수를 쓰고요. 자, 그 다음에 합계니까 이제 dsum, 데이터베이스니까 dsum을 쓰고요. 자, 전체는 이제 에이투부터 A, D, 디십까지가 되겠죠. D까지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할 건 매출액이니까 이제 삼, 세 번째 있는 거를 삼을 입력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아, 우리가 지점이 동부니까 여기 에이투부터 에이삼까지. 아, 근데 사실 여기 밑에 입력이 되어 있네요. 이걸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사실 여기도 상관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에이 십이부터 에이 십삼까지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어, 천의 자리부터 천의 자리까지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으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요거 round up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하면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상여금에서 상여금이 백이십만 원보다 크고 크면서, 그러니까 and죠. 직위가 주임인 인원수를 구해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네요. 요건 이제 어, 두 가지 조건 만족하는 거니까 그, 그 인원수 구하는 거 count if s 함수를 쓰면 되겠네요. 는 count if s 함수를 쓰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상여금이, 그러니까 제이 삼부터 제이 십이 요게 얼마보다 백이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이제 크다, 크다. 그래서 일, 이, 예, 이렇게 백이십만 원보다 크다라고 설정을 하면 되고요. 하나 더 해야 되겠죠? 자, 에이치 삼부터 에이치 십까지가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주임이 돼야 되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개수가 나오게 돼. 하나, 아, 하나밖에 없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성별. 자, 성별 구하는 문제. 자, 이, 어, 요거는 이제 앞에서 좀, 어, 한 두 번 정도 했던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굉장히 쉽죠, 뭐. 그래서 뭐 그냥 쭉 넘어갈게요. choose 함수를 이용을 하고요. 자, 중간 거, 중간 값을 가져와야 되니까 이제 미드 함수를 당연히 쓰게 되고요. 요거, 요 데이터 값 씨 십칠이죠. 씨 십칠에서 여덟 번째 한 자리를 갖고 오는 거죠. 여덟 번째 한 자리를 갖고 와서 얘가 이제 일이, 얘가 이제 일이면 예, 당연히 남이 되겠고요. 이면은 당연히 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이면 당연히 남이 되겠고요. 사면 당연히 여가 되겠죠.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요거는 이제 앞에서 우리가 많이 했던 그런 문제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아, 총점이 첫 번째로 높은 거는 최우수, 두 번째는 우수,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공백으로 표시를 해라. 높은 사람을 뽑아야 되니까 라지 함수를 당연히 이용을 하게 되겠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if를 두 번 쓰면 되겠네요. 그죠? 이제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는 if, if 함수를 쓰는데, 자, 일단은 아이 십칠, 총점 가지고 갈 거니까요. 아이 십칠이 이제, 어, 우리가 라지에서 일 등을 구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아이 십칠이 라지 큰 값이, 네, 그래서, 어, 여기 아이 십칠부터 아이 이십사까지가 되겠네요. 예, 드래그 할 거니까 절대 주소 당연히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붙이셔서, 그래서 얘가 일 등이면 일이면 이, 이, 이제 첫 번째 걸 가져오는 거죠. 예, 그러면은 얘를 뭐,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최우수로 표시를 해라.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아이 십칠이 라지 여기 일 등인 거랑 같으면 최우수로 표시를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f 함수 더 써야 되겠죠. 똑같은 방법이에요. if, if가 이번에도 역시 아이 십칠이에요.
아이 십칠이 뭐랑 똑같아야 돼요? large, large 함수 역시 아이 십칠부터 아이 이십사까지 절대 주소 붙이고요. 이번엔 이 등이에요. 이 등. 이 등이면 여기 같으면 뭐로 해라? 우수. 예, 그래서 이것도 다 만족하지 않으면은 공백으로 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가로를 닫고요. 당연히 가로 하나 더 닫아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large 함수하고 if 함수를 해서 이렇게 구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자, 지원학과. 지원학과는 이제 그 왼쪽에 첫 번째 문자하고 첫 번째 문자로 이렇게 구분하는 거네요. 옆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hlookup 함수를 이용을 하게 되겠고요. 자, if error 함수를 같이 쓰도록 할게요. 자, if error 함수를 쓰고요. 자, hlookup 함수를 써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에이 이십팔이 되겠죠. 에이 이십팔이. 예, 그래서 이제 왼, 근데 바로 쓰면 안 되고요. 여기 보면은 왼쪽에서 첫 번째 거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left 함수를 쓰셔야 돼요. left 함수를 쓰는데 여기 에이 이십팔에서 몇 가지를 한 자리만 갖고 오는 거죠. 한 자리만 갖고 오는 게 그러면 엠 엔 에스 이런 것들을 갖고 오게 되겠죠. 예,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범위는 여기겠죠. 절대주소 당연히 붙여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갖고 올 거니까 이 정확한 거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false를 입력을 꼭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오고, 요게 이제 해당되지 않는 것들이 만약에 입력이 된다 그러면은 if error 함수를 이용을 해서 코드 오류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멀티미디어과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A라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코드 오류라고 이렇게 나오는 걸 여러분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석 작업. 자, 분석 작업은 지금 어, 또 부분합 또 나왔네요. 부분합. 예, 그래서 이제 학과로 하라 했으니까 학과로 오름차순. 그러면은 오름차순 정렬을 먼저 하고요. 자, 부분합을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자, 부분합 파워는 당연히 학과로 골라줘. 학과로 정렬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합계로 하는데 부분합 계산 항목은 출석하고 평소네요. 이렇게 두 가지로 확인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예, 최대값이네요. 최대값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계산 항목은 총점만 요거 빼고 총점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거 다 반드시 해체되는, 해제해야 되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죠. 자, 분석 작업 이. 자, 분석 작업 이는 자, 이거는 이제 그 정렬을, 정렬을 하는 건데 조금 독특해요. 포수, 투수, 포수, 내야수, 외야수 순으로 정렬을 하고, 만약에 동일하면은 셀 색상으로 설정해라 라고 하는 문제거든요. 조금 독특한 문제니까 여러분 잘 좀 보세요. 자, 아무데나 중간에 셀, 이 표에다가 클릭을 먼저 하시고요. 데이터의 정렬 및 필터에 보시면은 정렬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자, 첫 번째 기준에다가 일단 포지션으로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오름차순 내림차순이 아니라 여러분이 따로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 목록을 여러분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제가 이제 미리 입력을 해놨는데 사실은 요거에 없다고 이렇게 치면은 여기다, 여기다 여러분 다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입력하는 방법은 뭐 투수, 그 다음에 뭐 엔터, 그 다음에 포수, 예, 요렇게 해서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럼 요렇게 어, 추가가 되고, 그럼 요 순서대로 정렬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자, 이제 하나 더 해야 되겠죠. 자, 하나 이제 기준 추가를 눌러서, 예, 그래서 여기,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는 가입 기간이 이제는 값이 아니라 셀 색이에요. 색. 셀 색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셀 색 없음이라고 돼 여기 이제 색상 있는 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설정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좀 독특하실 거예요. 요렇게 정렬하는 방법은 요런 것도 있다는 거를 잘 좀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이제 매크로하고 차트가 남았죠. 자, 매크로 문제는, 자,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양식 컨트롤이네요. 자, 그럼 개발 도구에 있겠죠. 양식 컨트롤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씨 십팔, 디 십구. 자, Alt 누르면서 해야 되겠죠? 음, 여기가 되겠네요. 예, 그럼 이제 기록. 자, 매크로 이름은 뭐로 해냐? 매크로 이름은 평균으로 해라 라고 됐으니까 평균으로 입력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엔 사부터 여기네요. 엔 사부터 엔 십사까지 하면 되겠죠. 여기 자동합계 홈탭에 있겠죠. 그래서 이제 평균을 선택을 하고요. 자, 끝났으니까 이제 개발 기록 중지를 눌러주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매크로 편, 텍스트 편집해서 평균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고요. 자, 하나 더 해야 돼요. 자, 빗면. 자, 빗면은 삽입에 보면 도형이 있어요. 삽입에 보면 도형에 보면은 여기 이제 빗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에프 십팔부터 지 십구까지니까 여기겠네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매크로 지정을 해야 되겠죠. 매크로 지정을 하고요. 기록을 해서, 자, 이름은 서식.
자, 그래, 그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비 삼, 비십사, 비삼, 비십삼 여기 있네요. 예, 그 다음에 디삼, 디십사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 컨트롤 누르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글꼴색을 빨강으로, 글꼴색을 빨강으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죠. 예, 끝났네요. 자, 그럼 기록 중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 오른쪽 키 눌러서 텍스트 편집 서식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가 음, 매크로 문제네요. 자, 마지막 이제 차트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작업은 이제 별정 통신 계열이 제거되도록 하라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디자인에 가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었죠. 별정 통신을 제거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별정 통신 제거되고요. 자, 차트 종류를, 어, 차트 종, 자체를 바꾸는 거네요. 자, 그러면 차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차트 종류 변경이라고 있거든요. 요걸 누른 다음에 세로막대형인데 누적 세로막대형이니까 두 번째 거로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바뀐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차트 제목 입력하는 거, 이건 뭐 레이아웃에 차트 제목에 차트 위하고 여기다가 바로 요거 이번에 입력하는 거네요. 정보통신 서비스별 세부 인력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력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기간, 기간통신 서비스가 이제 파랑색이거든요. 예, 파랑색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선택을 하고요. 이천십오 년이니까 요거 한 번 더 눌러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 번 더 눌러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데이터 레이블이죠. 데이터 레이블에서 이렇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 가운데라네요. 가운데. 가운데로 이렇게 하면은 값이 가운데로, 보통 이제 바깥쪽 끝인데 요거는 이제 차트가 누적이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표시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계열의 계열 겹치기와 간격 너비를 각각 영 퍼센트로 설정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계열에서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은요, 데이터, 데이터 이제 계열 서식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계열 겹치, 겹치기하고 간격이 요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걸 영, 영, 영 퍼센트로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들이 바꾸시면은 바꾸시면은 이렇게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것도 조금 독특하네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정렬할 때 그 셀 색상으로 정렬하는 방법하고 지금같이 차트를 이렇게 계열 겹치기하고 간격 너비를 바꾸는 문제는 이 여태까지 이제 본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이런 문제들은 좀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한번 생소하기 때문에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모의고사 십 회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